최고의 신뢰와 믿음. 케이티엑스 광명역 센터 부동산을 소개하여 드립니다. 삼십 년 이상의 중앙부처 공무원 경력과 공인중개사 자격은 물론 행정사 자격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신뢰 그 자체의 광명역 센터 부동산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강명 케이티엑스 오 분 거리에 있는 광명무역센터 광명역 센터 부동산입니다. 광명무역센터 빌딩은 오피스 전용 빌딩으로 편리하고 넓은 주차장, 편의시설, 다양한 먹거리가 있는 식당과 인근 이케아, 롯데몰, 중앙대학 병원 등이 있으면서 또한 한창 공사 중인 신안선이 개통되면 서울 중심지 여의도까지 이십 분 내 진입이 가능하며 오 분 거리의 케이티엑스를 이용하여 부산 광주까지 전국 일일 출장이 가능한 최적의 비즈니스 공간입니다. 또한 광명무역센터와 더불어 인근의 지아이디씨, 지산 건물 등 다양한 사업용 건물, 오피스 물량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부동산 경기가 어려웠으나 회복 조짐이 있는 상황으로 투자 가치까지 고려해 볼 수 있는 편리하고 저렴한 사무실을 확보하여 사업 번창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희 광명센터 부동산은 공인중개사 자격뿐만 아니라 행정사 자격면허도 같이 보유하고 있고 삼십 년 이상 공무원 근무 경력으로 부동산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최고의 믿음, 신뢰할 수 있는 공인중개사 사무실입니다. 고객님의 부동산 투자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광명무역센터 빌딩 외부 전경입니다. 무역센터 내 십 평 사무실 샘플 영상입니다. 기업용 중대형 사무실과 함께 개인 사무실 용도의 칠 평에서 십 평 내외의 작은 사무실도 저렴하게 임대나 매매할 수 있습니다. 광명역 센터 부동산은 고객님의 마음으로 그리고 최고의 신뢰로 모든 계약에 성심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